자, 여러분 HJ중공업입니다. 제가 이런 모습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부터 늘 제가 지난주에 계속 강조드렸던 게 뭡니까? 이거 점선 부분 있잖아요. 여기 점선 뭐라 그랬죠? 네, 맞아요. envelope 상단이 하단이라 그랬죠. envelope 하단은 반등 확률이 굉장히 크다. 왜 크냐? 웬만해서는 가격이 여기까지 잘 오지 않아요, 종목들이. 왜냐하면 급하게 내려와야지 여기까지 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천천히 내려가면요, 엔벨도 같이 이렇게 꺾여요. 같이 꺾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꺾이는 선으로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잘 닿지 않는 선이에요, 어차피. 그리고 엔벨 하단에 닿았다는 거는 급하게 내려왔다는 거거든요. 급하게 내려왔다는 거는 그만큼 어떤 좀 뭐랄까요, 반등 확률이 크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envelope 하단은 매우 조금은 우리가 반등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공략해 볼 수 있는 그런 타점도 돼요. 가령 이런 부분이에요. 예, 지난번에 이런 부분에서도 사실 급하게 떨어지면서 엔벨선에서 살짝 닿지는 않았습니다. 그때가 이제 10월 달이었잖아요. 10월 달에 닿지는 않았었는데 이때의 모습처럼 여기 이런 구간에서도 이제 반등이 나왔고 지금도 이제 반등이 나올 겁니다. 더 크게 나올 거예요, 아마. 이 종목이 과거에 엔벨 하단선에 이렇게 닿았을 때를 뭐 예를 들어 보면 많은 그 엔벨 하단에 닿았을 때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예, 보면 뭐 이런 구간이죠. 이런 구간. 2025년도에 이런 구간 살짝 닿았던 이런 구간도 있었고 이런 부분도 있었고요. 그 뒤로는요, 이게 이제 2025년도 4월, 3월 이럴 때였거든요. 그 뒤로 보시면 엔벨 하단선까지 한 번도 닿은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올 때 지금 여기 10월에 한 닿지는 않았지만 여기서 좀 조정을 받고 그리고 11월 달에 본격적으로 여기까지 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반등 구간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거를 꼭 읽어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드리는 강의 자료 중에 9강에 아주 자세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거를 설명드리기에는 뭐 2시간도 모자랄 것 같고요. envelope를 여러분들이 차트에서 어떻게 설정을 할 거며 어떻게 파악을 할 것인지, 무조건 envelope 하단에 닿았다고 반등하는 게 아니라 종목이 제일 중요한 거고 그 종목에 대한 기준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지, 이런 거 다 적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무료로 꼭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뭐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월봉상에서 여기서부터 큰 저항대가 있었어요. 여기서 갑자기 툭 떨어진 2018년도 구간이 있었는데 그 구간까지 제가 목표가로 말씀드렸어요. 이 가격까지 9월, 10월 여기서 윗꼬리를 모두 다 남겼고요. 11월 캔들은 뭐다?
예, 10월 캔들도 그렇지만 11월까지는 조정 캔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바닥에서 급격하게 얘가 거의 뭐 10배가량 올랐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 10배가량 올랐습니다. 여기 3,000원 구간에서 이만큼이 올랐어요. 예, 34,000원까지 올랐기 때문에 조정 캔들이 나오는 게 당연해요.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조정 캔들이 나올 때 11월 달에 이제 얼만큼의 거래량이 터지느냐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거래량이 적으면 적을수록 좋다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조정 캔들이니까요. 10월 캔들은 조정을 주면서 매수세도 강하고 매도세도 강하고 팽팽했어요. 팽팽했고 11월 달에는 매도세가 훨씬 더 강하죠. 그런데 이 매도세가 강할 때 많은 거래대금이 터지면 그 부분이 악성 매물대가 되겠죠. 악성 매물대는 이렇게 많은 개인들이 물려있는 그 가격대를 악성 매물대라고 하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 지금 반 정도 지났습니다. 11월이. 그렇죠? 지금 11월 17일이에요. 우리가 한 달 기준으로 거래 일수가 20일이죠, 여러분. 그리고 지금 보시면 뭐 제가 지난 시간에도 그랬지만 여기까지 조정받아도 얘는 아무 그 저기가 없는 애예요. 예, 당연한 거라고요. 18,500원 정도인데요. 언제든지 여기까지 언제든지 조정받을 수 있다. 이 생각을 한번 가지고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예, 그렇죠. 원래는 HJ중공업 저희 채널에서 찾아보시면 이런 부분에서 계속 제가 목표가까지 끌고 가는 것을 도움을 드렸고, 지금은 그 시기랑 좀 달라요. 왜냐하면 목표가를 찍고 나서 조정 캔들이 나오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거래량에 집중을 한다면 지금 11월 17일인데 우리 한 달 거래량이 일수가 20일이죠. 지금 반 지난 거예요. 예, 반 지났고 이제 10일 남은 겁니다. 예, 10일이 남았는데 거래대금 거래량을 보시면 이제 반 정도인데 이제 예, 여기서 반 더 지나면, 즉 한 달이 지나면 대략 이런 거래대금이 나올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이 거래대금은 10월보다도 적은 수치거든요. 그 판단은 이거 곱하기 2 한 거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반 정도 올라왔으니까 지금 이 정도만 더 올라오겠죠. 예, 그러면 거래대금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조정을 받는데 그렇게 큰 거래대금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11월이라는 거예요. 혹은 12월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조정을 줄 때 야, 이거 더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가격이 최저 여기까지는 저는 본다는 거죠. 18,500원. 근데 다행스럽게도 여기서 지금 반등이 <laughs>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예, 저가 부분은 이제 24,450원인데 이 가격이 뭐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부분 직전 캔들 여기 부분에서도 이제 윗꼬리가 달렸었는데 저는 여기 캔들을 보고 있었거든요. 이 캔들까지는 조정 줄 수 있겠다. 뭐 여하튼 다행이죠. 그러면 우리가 일봉으로 돌아왔을 때 지금 제가 반등 나온다 반등 나온다 했던 그 가격대가 여기까지 지금 올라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나서 엔벨 하단선에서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직전에 여기 부분이죠. 10월 달에 저점 부분을 깬 거 아닙니까? 깨고 나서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11월 달에는 이 부분이 이제 아랫꼬리가 되는 거죠. 지금 월봉으로 보면 이런 차트가 남겨졌잖아요. 이런 차트가 캔들이 됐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 이 저점 부분이 대략 얼마냐면 저점보다도 우리 몸통까지 봅시다. 좀 보수적으로 이 정도로, 예, 이렇게 봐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부분의 가격은 대략 얼마요? 23,900원 정도다. 이 정도 가격이 되는 거죠. 지금 물론 여기 아랫꼬리 부분은 이제 올라왔는데 매물 소화를 조금씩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제가 볼 때 좀 더 관찰을 하시면서 이런 부분까지도 한번 봅시다. 예, 저랑 같이 보시고 23,900원 여기 이제 이렇게 올라왔을 때 물론 제가 여기서도 올라온다 올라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첫 번째 저항대에 있어서 그래요. 저항대. 여기서 다시 이렇게 꺾이면 어떡해요? 예, 꺾이면 그것도 좀 제가 관찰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본격적인 아주 집중적인 타겟이 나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우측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HJ중공업 타점, 대응 방법 이런 것들이 조금 공감이 된다 하시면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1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반등 흐름 나왔을 때 우리가 목표가를 이번에는 어디까지 들고 갈 것인지 전부 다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 나보시기 때문에 정말 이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할 건가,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요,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매수 타점을 드리면서 제가 어디까지 여러분들 수익 창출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HJ중공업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카드인데요. 제가 여기다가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인데요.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넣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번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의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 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HJ중공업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프로그램 매수세가 아주 좋죠. 예, 지금 한 60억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60억 정도는요, 오늘 거래대금의 거의 10%예요. 오늘 644억 정도 거래대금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거의 10% 가까이는 60억이니까요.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가 지금 주가를 거의 동행하고 있어요. 예, 동행하면서 이렇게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올리는 거는 프로그램 역할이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러면 프로그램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금 저항대가 좀 왔어요. 23,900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살짝 보시면 지금은 윗꼬리가 이렇게 좀 달리고는 있어요. 23,800원 이 구간에서 바로 여기 구간이죠. 그러면 여기서 프로그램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오늘 봐야 되겠어요? 안 봐야 되겠어요? 맞아요. 그것만 지켜보면 돼요. 예, 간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꺾이는지 아니면 주가는 꺾이는데 얘는 계속 유지를 하는지 이 부분만 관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가 비슷하긴 한데, 아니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아주 딴판이긴 한데 이게 떨어지더라도 프로그램이 받치고 있으면 얘는 좀 조정을 받으면서도 다시 또 올라올 것을 예고하고 있는 거고, 그 부분만 저랑 같이 잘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는 모간서울입니다. 모간서울이 지금 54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거래원 1위에 있겠죠? 모간서울이 보시면 지금 여기 모간서울이 아주 크게 매수를 하고 있다. 그리고 한국증권, 신한증권도 얘네들도 프로그램이에요. 예, 그거는 좀 나중에 시간이 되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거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HJ중공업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HJ중공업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HJ중공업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